예수님께서 팔복 가운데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의라는 단어에 대해서 예수님 자신의 말씀을 따라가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라는 의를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바리새인의 의라고 하는 의를, 의를 어, 종교적 의라고 흔히 부릅니다. 일반 도덕적인 의가 있고요. 예, 도덕적인 의, 일반 도덕적인 의보다 하, 아, 하나 더 위에 수준의 의를 바리새인의 의, 소위 예, 종교적 의라고 부릅니다. 예, 이 도덕적인 의는 어떤 면에서 인간과 인간 사이에 일어난 수평적인 의를 말합니다. 아, 그러나 이 바리새인의 의는 인간과 인간 사이뿐 아니라 인간과 사람, 아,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의를 다 이루는 의를 흔히 말합니다. 근데 이 의보다 더 나은 의가 무엇일까요? 흔히 사람들이 법 없이도 살 수 있다. 도덕적인 의를 가리킵니다. 네, 법 없이도 살 수 있다. 참 좋은 분이다. 그런데 그 의보다 더 나은 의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그렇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어서도 수직적 관계에서도 의를 이룬 의를 종교적 의 혹은 바리새인의 의라고 말하는데, 이보다 더 나은 의는 뭔가? 그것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의가 무언가? 이제 우리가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의를 좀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의 의를 결단코 무시하거나 정죄하지 않으셨어요. 유대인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계명을 좀 더 잘 지키려고 무려 구약에 나타난 모든 법조문을 꺼내 가지고 나름대로 정리한 것이 소위 바리새인들이 만든 법이에요. 구약의 법들입니다.
그게 무려 육백십삼 가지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 육백십삼 가지 법을 다 지킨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 사람이 이제 우리가 아는 소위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로서 있을 때 그가 빌립보 삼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율법의 의로 흠이 없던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육백십삼 가지 법을 다 지켰다는 것입니다. 네, 놀라운 일입니다. 흔하지 않은 일이죠. 사람이 어떻게 보면 살다 보면 결점도 있을 수 있고 연약한 점도 있을 수 있는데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정말 놀랍게도 그 법을, 유대인들의 법을 다 지켰다는 것입니다. 네, 이 바리새인의 법에 대해서 사도 바울 자신의 표현을 빌리면은 그 바리새인의 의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지킬 때에 예, 그 법을 문자로 지킨 법, 문자로 지킨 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보시면 거기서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여기 의문이라는 우리 한국말 번역은 본래 글자가 헬라어로 그람마라는 단어인데 그람마는 글자, 문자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래서 소위 이 십계명이나 구약에 나타난 법들을 문자로는 지켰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면 문자로도 다 지키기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율법의 이야기를 꺼낸 뒤에 나중에 로마서 칠 장에 가면 자기가 율법을 다 지킨 줄 알았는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자기가 율법을 지키지 않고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그 말씀이 로마서 칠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봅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에 보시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각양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여기 사도 바울이 십계명 중에 열 번째 계명, 탐내지 말라는 계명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과 팔 절. 그는 자신이 문자적으로 율법을 다 지켜서 다 지킨 줄 알았는데 사실은 문자적으로도 지키지 못했다는 사실을 여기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탐내지 말라는 계명, 겉으로는 지킨 것처럼 봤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자기 마음속에 끊임없이 탐심을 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분명히 말하기를 로마서 칠 장 구 절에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여기서 아주 명백히 말하고 있는 것은 자기가 전에는 율법을 다 지킨 줄 알았는데 율법이 제대로 보니까 자기는 율법 앞에서 이미 죄인이었다는 사실. 사실은 어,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했던 이야기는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다시 율법을 들여다보니까 자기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이 열 번째 계명은 우리의 생각, 탐내지 말라. 에, 다른 계명과 달리 이 열 번째 계명은 사실은 아주 직접적으로 생각의 죄를 언급하고 있어요. 간음하지 말라. 육체적으로 간음을 안 하면은 간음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냥 단순하게 간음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러나 열 번째 계명은 뭐 어떤 행동에 대한 계명이 아니에요. 간음을 하거나 도적질을 하거나 살인하지 그런 직접적인 외적인 어떤 행위에 대한 계명이 아니고 생각에 대한 계명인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에 대한 설명을 하시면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이하에 보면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우리가 말하는 그 간음의 개념이 행동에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을 주님께서 분명히 하셨어요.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직접적으로 그런 음욕, 생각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열 번째 계명은 아주 정확하게 있습니다. 생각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면 이미 그 계명을 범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찌됐든 율법이 드러내고 있는 것은 죄입니다. 분명히 죄를 드러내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반복하지만 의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다 지킨 결과를 의라고 그래요.
율법 자체가 의이지만 그러나 심판에 관한 얘기가 나타날 때는 의라는 단어로 나타나는 단어는 율법을 지킨 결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합니다. 바리새인의 의, 이 의도 사실은 지키기가 어려워요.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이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는 하나님의 의인데, 과연 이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볼 필요가 있습니다. 의라고 하는 단어를 예수님께서 자기 희생의 사랑이라는, 자기 희생의 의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어떻게 희생하는가? 자기 희생은 영원히 하나님께 저주를 받으시고 영원히 버림을 당하시는 그런 희생입니다. 영원히 버림을 당하시는 희생은 자원하는 희생입니다. 곧 이 희생은 그 근원이 사랑인데, 그 사랑은 계산하고 하는 사랑이 아니고 본능적으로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희생하는 것과 같은, 정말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됐던 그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야 된다는 말씀을 하실 때에 예수님을 말렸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여러분, 이 사랑, 자기를 십자가의 희생의 제물로 바치는 이 사랑은 막을 수 없는 사랑이었어요. 본능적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그 희생을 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